어디 보자. 녹화를 켜고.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뭐 오랜만에 키는 이 스터디 클럽인데, 오랜만에 키는 만큼 뭐 어려운 주제는 아니고, 이 요즘에 최근에 M리그가 또 흥행하고 있죠. 오늘부터, 아니다, 어제부터 또 새롭게 M리그가 시작했는데, 또 한번 우리 같이 그 넷마작과 오프마작이 어떤 점이 차이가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잠깐 전화가 와서 녹화를 일시중지하고 좀 이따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돌아왔어요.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오프마작과 넷마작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차이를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왜 M리그에서는 작혼처럼 막 변장 리스트 걸고, 그러니까 작혼처럼이 아니라 작혼과 반대로 변장 리스트 걸고 샤워도 걸고 막 이장생도 막 밀고 왜 그럴까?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번 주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넷마작과 오프마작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성적이 기록된다. 근데 이 성적이 랭크 포인트란 체제로 기록된다는 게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모든 망게임의 주 원인이죠. 이 랭크 포인트라는 거는 이 <laughs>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되게 이 숨이 턱 막히는 그런 이 체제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차이점 같고, 두 번째는 상세한 데이터 얻을 수 있다가 좀 많이 크죠. 그러니까 오프마작에서는 내가 방청률이나 화려율이나 이런 것들 얼만지가 수치로 안 나오는데 우마만 딱 보여지는데, 넷마작 이런 데에서는 우리가 상세한 데이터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이 되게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이제 뭐라 해야 돼, 시스템으로서의 큰 차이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규칙으로서 가장 큰 차이점은 라스회피를 하는가 또는 톱지향을 하는가, 이렇게 두 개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넷마작은 4등을 했을 때 마이너스 점수가 되는 게 굉장히 큰 편인데, 이 오프마작에서는 1등을 했을 때 플러스가 되는 점이 굉장히 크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이 넷마작과 오프마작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가 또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우리가 코로모 사이트라고 이제 또 확인할 수 있는 성적표가 있죠. 그러니까 이걸 바탕으로 뭐 방청률 얼마인지, 화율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뭐 평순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오프마작과 달리.
그래서 하나부터 먼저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제일 큰 게 이제 활효율이죠. 내가 얼만큼 활효를 많이 하는가. 그래서 평균은 20에서 25%라고 합니다. 넷마작 기준으로. 그래서 이 활효율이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도 이제 활효율 빼기 방청률이 항상 10% 이상이 되도록 노력하자라는 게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활효율이 낮으면 그만큼 방청률도 낮아야 되고, 방청률 조금 포기하더라도 활효율이 높아지는 게 또 중요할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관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화방, 이제 줄여서 화방이라 하죠. 그래서 화방이 10% 이상이 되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효율을 높이기 위한 또는 활효율에 대한 수치를 조절하기 위한 전술교문은 이제 아래에 참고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좀 더 이기기 위한 현마기, 그래서 네마타가 저술하신 좀 더 이기기 위한 현대마작 기술론이 이제 기본적인 사항이고요. 실전 문제죠. 그러니까 나니키루 같은 경우에는 우자쿠 나니키루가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정석 나니키루 301선, 이 301선이 좀 더 300보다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실전 문제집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손패 구축, 그러니까 세세한 뭐 요미라든가 이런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손패 구축 같은 경우에는 후쿠치 마코토의 손패 구축과 공수 판단 철판 전술이라는 책이 굉장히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론야가 굉장히 중요하다, 내가 활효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방청률로는 이제 10%에서 13%가 평균이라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는 한 11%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활효율은 높을 땐 한 22%, 근데 낮을 땐 20% 정도, 그 다음 방청률은 11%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언제 배타오리를 하는가, 그리고 언제 공수 판단해야 되는가, 그리고 언제 후로를 해야 되는가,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방청률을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설 교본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로 참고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배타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니까 수비이론 같은 경우에는 공수 판단 배타오리, 이제 히라사와 겐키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 배타오리 전술을 확인해보면 된다라고 적혀있고, 그 외에도 이제 후쿠치 마코토의 공수 판단의 교과서 또는 아까 얘기했던 손패 구축과 공수 판단의 철판 전술 같은 책들, 그 다음에 중급자 이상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난이도 높은 거, 신과학하는 마작, 굉장히 유명한 책 중 하나죠. 그래서 이제 토츠케키 토호쿠의 신과학하는 마작이 또 유명한 책 중 하나입니다. 요거는 지금 번역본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전에 있다가 지금 그 커뮤니티 유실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거는 제가 한번 파일 또 찾아봐야겠죠. 그 다음 후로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에서 40% 보통 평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조금 더 높으면은 이제 속된 말로 중국 마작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멘젠 중시라는 분들은 이제 이게 30% 미만, 그래서 한 20%대도 보이고요. 특히 대표적으로 이게 엠리거의 쿠로사와 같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후로율이 낮습니다. 그 다음 후로 중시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40% 전후대라 이제 굉장히 높은 또 후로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후로율이 높거나 낮다고 해서 이게 좋거나 나쁜 거는 사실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거는 스타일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초반에는 후로를 넘겨도 좋은 상황이 많고 종반이 될수록 후로하는 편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1급 천재 이제 짤을 하나 가져왔는데 유명한 짤이죠. 뭐 주인은, 그러니까 이 짤의 원 주인은 이 1급 천재는 아니지만은 예전에 그 초대 천봉이 그 누구더라? 아사핀. 네. 아사핀의 23747가 굉장히 또 유명했던 치 중 하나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종반이 될수록 후로하는 편이 좋다 중 하나의 사실 예제 중 하나인데 그냥 치를 잘못하는 바람에 영원한 레전드로 남게 된 짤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치율 같은 경우에는 16%에서 22%가 평균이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리치율이 한 18%, 19% 정도 나왔는데 지금 요즘에 재보니까 한 21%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리치를 좀 많이 거는 편이 됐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5% 많이 뛰어서 그런가 아니면은 뭐 그냥 공격하고 싶어서였는가, 요즘 리치를 좀 많이 걸어요. 근데 리치를 걸어서 활용을 못해서 문제지 여튼간에 리치를 저도 많이 거는 편입니다. 그래서 리치를 높으면은 화려율과 타점이 높아집니다. 이건 당연하죠. 왜냐하면 리치 값도 있고 우라나 일발지모 같은 우연력도 있기 때문에 이런 화려율과 타점이 당연히 높아지는데 후로율은 그럼 상대적으로 낮아지겠죠. 근데 여기서 사실 중요한 점은 이 부분입니다. 방청률이 높아져요. 리치를 많이 걸면 걸수록 방청률이 높아집니다. 왜냐면은 뭐 추격 리치의 예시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내가 리치를 건 이상은 찌무기리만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no guard 상태가 됩니다. 내가 방어할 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내가 방패 없이 창을 들고 뛰어드는 거기 때문에 방어를 할 수 있는 수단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리치를 걸면. 그래서 리치를 걸면 다른 사람이 내리기 때문에 방청률이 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리치를 걸면 방청률이 높아집니다. 근데 뭐 여튼간에 리치 마작인 만큼 리치를 잘 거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맨젠 중심이라면 한 20% 전후대를 목표로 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낮아서도 안 되고, 그러니까 너무 낮으면은 타점이 낮아지고 또 너무 높아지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방청률이 높아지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20% 정도를 목표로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짤은 이제 1급 천재 리치 짤입니다. 그래서 리치봉을 손에 들고 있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인 짤입니다. 여기 이제 천전봉이죠. 그쵸? 천전봉. 그래서 이제 눈치를 보면서 리치를 건 장면이에요. 뭐 실제로는 리치를 거는 사람이 보통 이게 내가 리치다 하고 보통 걸긴 하는데 추격 리치 같은 거 이런 걸 때는 또 눈치를 보면서 리치를 걸게 되죠. 아, 이건 논픽 아니겠지. 눈치를 보면서 리치를 딱 걸고 방청을 하는 이런 대표적인 케이스가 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넘어가서 순위분포 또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야기 중 하나죠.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평순을 땄는가. 그래서 평균은 2.32에서 2.5입니다. 예상외로 이 2.52까지 평균이에요. 그러니까 2.52 아래로 가면은 잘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2.52 아래로 가면은 강등에 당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평균 따져보면 2.3에서 2.52가 평균이에요. 이제 위에 상위탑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라스율이 20% 미만이라면 작성은 아주 손쉽게 딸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좋은 이야기는 아니지만은 그 요즘 하도 흥행하고 있는 AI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루 종일 마작 돌리는 그 기계로 이제 마작 돌리는 그런 AI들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라스율이 진짜 20% 다 아래예요. 싹 다. 그러니까 AI 같은 경우에는 아예 라스를 박질 않아요. 진짜 운이 없는 케이스 빼고는. 그래서 이게 AI인지 아닌지 가장 빨리 판단하시는 기준이 첫 번째는 판수고 두 번째가 라스율입니다. 그래서 판수가 막 호일이나 호인데 막 판수가 막 100판 정도밖에 안 되고 라스율이 한 11%, 막 높아도 15% 이러면은 한 99% 확률로 AI입니다. 아니면 진짜 잘하는 혼천 부계정이거나 뭐 그 정도라도 뭐 혼천 부계정 정도면 그냥 AI라 봐도 무방하죠. <laughs> 그래서 평균 순위가 좋은 사람은 상황 판단이 우수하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 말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런 거예요. 내가 남사국일 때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내가 남사국일 때 내가 화려하면 1등인데 방총을 당하면 라스다. 이런 경우에 이런 밸런스에 있어서 되게 잘 조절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순위도 마지막에 좋은 순위를 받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어느 상황에 어떤 판단을 해서 어떻게 공격하고 어떻게 내릴지를 잘 판단하는 사람이 평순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 화료. 다른 얘기로는 평균 타점, 평타점이라 얘기를 하죠. 그래서 평균은 한 5600에서 6500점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6000점 이상 시에는 리치율이 굉장히 높고 화료율이랑 후료율은 조금 낮은 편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5600점에서 5800점 정도가 되면은 스피드가 빠르고 높은 후로율, 그러니까 낮은 리치율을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5600점에서 5800점의 평균 타점을 보이는데 리치율은 어느 정도 나오는데 후로율이 낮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다마를 중시하는 수비형 작사인 게 조금 도드라지게 나타납니다. 제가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평타점이 한 5700에서 5900 왔다 갔다 하는데 후로율은 평균보다 좀 낮아요. 그래서 저는 딱 지금 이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다마텐을 중시하는 낮은 후로율 수비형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그 요즘에 작혼 업데이트 되면서 요거 볼 수 있잖아요. 요렇게 원그래프 하면서 원이 좀 안 좋네. 요렇게 원그래프 하면서 뭐 어느 정도는 이제 다마텐, 어느 정도 리치, 어느 정도 후로 하는데 한 제가 요게 한 제가 그나마 공격형 작사라 생각하시는 분이 민님 정도 계시는데, 민님 지금 계시는가? 민님 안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민님 정도 계시는데 잠깐 쓰겠습니다. <laughs> 강의 교본으로. 뭐 안 계시긴 하지만은 이제 잠깐 실례를 무릅쓰고 쓰겠습니다. 민님이 제가 기억하기에는 다마텐이 한 7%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다마텐이 지금 12점 얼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5%는 차이 나는 거죠. 이 정도면 5% 이상 다마텐이 차이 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다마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 중 하나입니다. 아, 지금 위님 그 작혼 랭겜에서 더블 리치를 당하고 계십니다. <laughs> 예, 일단은 애도의 말씀 하나.
7%가 낮은 편이었군요.
7% 정도면은 낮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요거의 퍼센트보다 사실 그 다마율이라고 이제 코로모 사이트에 뜨는 거 있잖아요. 요걸 좀 더 믿는 게 좀 더 좋을 텐데, 여기에 짤 중에서 여기에, 예, 요거 다마율 요걸 좀 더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요게 제가 한 18% 정도 나와요. 그래서 되게 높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혼천을 기준으로 봤을 때, 혼천에 대한 수치를 비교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상위 70%인가 80% 정도 나오고 있는데, 뭐 이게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스타일 차이인 것 같고, 좋은지 나쁜지는 상황이 다 다른 것 같아요.
하나 해도 될까요?
질문은 항상 환영입니다. 항상 환영입니다. 뭐 옆에 짤은 쌍코 남긴데 탕야오 놈이라고 외치는 아주 레전드 짤이고요.
게임의 평균 타점이랑 코로모 사이트 기준 평균 화료 측정은 기준이 다른가요?
작혼이 어떻게 측정하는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마도 똑같지 싶은데, 여기에서 얘기한 요거는 그 탁별로 조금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작혼에서 얘기한 평타점은 그 예전에 동탁, 은탁, 금탁 시절까지 다 포함하는 평균 화료 타점인데, 이 코로모 사이트는 말 그대로 옥탁 올리거나 아니면은
10% 넘겨야 좋은 건가?
그러니까 왕탁 올리거나 이렇게 돼가지고 아마도 그것 때문에 평균 화료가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집계하는 방식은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평균 화려한 그러니까 전체 화려한 판수를 분모로 하고 평균 총 뭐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가중치를 해가지고 더하는 거라고 알고 있어서 다마율 10% 이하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건 코로나 좀 봐야겠는데? 지금 옥탁 평균치가 다마율이 11.74% 나오네요.
한 10% 미만이면 사실 그냥 다마를 잘 타지 않는다 정도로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게 나쁘거나 좋거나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거는 진짜 다말 정도면은 개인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리치를 걸어라 외칠 수도 있고 이걸 리치를 안 걸어라 외칠 수도 있어서 둘 중에 뭐가 맞는지 잘 몰라요. 모르겠어요. 근데 뭐 둘 다 충분히 이해할 만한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화려순. 말 그대로 이 내가 언제 화려를 하는가 그런 얘기인데, 이거는 이제 12순 전후가 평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2점 얼마 얼마 이때가 보통 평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리치를 걸 때가 7순에서 9순 리치를 걸고 화려는 보통 11순, 13순에 화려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거의 이상적인 그 리치 시나리오거든요. 그래서 12.00 이하는 후로율이 높고 타점이 낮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12점 얼마 나오더라? 12.1 나오던가 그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서 11.1에서 12.3은 평타점이 6000점 이상인 경우, 왜냐면 리치를 많이 거니까요. 그 다음에 그게 대다수고 맨젠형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평타점이 6000점을 넘으면서 화려순이 12수 미만인 사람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진짜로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분명 화려가 빠른데 평타점이 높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운이 진짜 무지무지하게 좋거나 조표를 진짜 잘한다라거나 도라를 진짜 잘 쓴다거나 이런 케이스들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그래서 평타점과 화려순으로도 이렇게 이제 사람의 실력을 조금 어느 정도 볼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고르신 아니지만 항상 혼천분 한 명을 가져와서 얘기를 하는데 요런 거죠. 평균 화려가 6100점인데 화려순이 11.9예요. 수치상으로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혼천 정도가 이 정도 수치를 보이는 거지 실제로 이게 진짜로 어려운 거예요. 평균 화려를 이 정도로 띄우는데 화려순이 12순이 안 된다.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평순 보면은 2.3 정도나 되죠. 2.3 정도면은 차트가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잘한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제가 자신인 거를 가져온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라 뭐 다른 혼천분도 아이디를 모르기도 하고 예전에 잔시님하고 한번 만난 적이 있었을 때 되게 인상 깊은 작사로 남았어요. 되게 잘하시는 분으로 남아가지고 항상 강의 교본으로 쓰고 싶었던 분 중 한 명입니다. 그래서 그냥 잔시님이 가져온 거예요. 뭐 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수치로 분석하기에는 사실 뭐 절대적으로 부족한 감이 있어요. 이 게임 이 자체가. 근데 나름대로 이제 뭐 코로모 사이트 수치를 보면서 막 너는 잘하네 못하네 이런 것들이 조금 과도하게 사람들마다 치우치는 부분도 있고, 또는 너무 수치에 맹목적으로 이제 다가가면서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맞춰야 돼, 아니면 이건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이런 의견들이 워낙 자주 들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부분들에 대한 오해 해소 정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치라는 거는 그냥 이 정도로 활용하면 된다라는 걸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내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넷마작 오프마작 차이점인데 왜 이런 내용을, 그러니까 왜 아직까지 오프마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강의 자료가 조금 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뒤에 내용을 사실 조금 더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 뒤에 내용이 <laughs> 제가 까먹고 만들어 놓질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도 다음 강의로 이어지지 않을까 <laughs> 생각해요. 그래서 뭐 최근에 바쁘기도 바빴고 이번이 자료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덜 만들었어요. 이거는 뭐 제 불찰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요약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금 더 뒤에, 그러니까 정리는 다 해놨는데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항상 아이패드로 어떤 강의를 만들어 놓을지를 항상 이렇게 다 시간 날 때마다 아이패드 짜두거든요. 그러니까 뭐 화요일 날에 이걸 하고 목요일 날에 이걸 하고 이걸 위해서 이제 커뮤니티에서 글 찾고 내용 요약하고 사진 같은 거 다 붙이고 하는데, 이번에는 이 집에 온 지도 얼마 안 됐고 이래가지고 진짜 만들 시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이 노력을 갈아서 만드는 중이다라고 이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뭐 짧은 내용이긴 하지만은 나름대로 코로나 수치 분석하실 때 조금 유용하게 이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녹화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